저는 등 운동 무게는 많이 안 해요. 랫풀다운, 시티드로우 보통 이십 킬로그램 하는데 무게보다는 자극에 집중하는 스타일이에요. 여기서도 무게는 십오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예요. 무겁게 안 해도 이렇게 자극 쌓이면 효과 진짜 있어요. 운동 전 가슴 스트레칭을 잠깐 하고 일 킬로그램 덤벨로 어깨 관절을 살살 풀어주세요. 그냥 흐름 끊기지 않게 쭉쭉 움직여주는 느낌이에요. 그래도 몸이 너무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코어에 힘을 꽉 주세요. 이제 메인 운동 전에 등을 활성화 시켜줄 거예요. 먼저 밴드 와이 레이즈로 중하부 승모근을 깨워주세요. 손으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손으로 밴드를 잡고만 있고 겨드랑이 밑을 밑으로 꾹 내린 다음에 겨드랑이 밑을 앞뒤로 왔다 갔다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케이블 스트레이트 암 풀다운인데요. 저는 등 전체를 등 하부까지 쭉 늘려주고 깨워준다는 느낌으로 메인 운동 전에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이 arm pulldown도 마찬가지로 팔이 아니라 겨드랑이 밑을 밑으로 꾹 내리는 느낌. 무게 때문에 스트레이트 바를 훅 놓지 마시고요. 겨드랑이 밑으로 꾹 내리면서 버티면서 풀어보세요. 하체는 잘 고정해 주시고요. 이제 케이블 하이 로우인데요. 이거 정말 중부 하부 승모에 너무 자극 주기 좋더라고요. 이건 역시 팔이 아니라 겨드랑이 밑을 위아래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면서 해보세요. 이쯤 되면 겨드랑이가 너무 중요하지 않아요? 견갑 조절은 겨드랑이부터인데 그 영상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넣어 놓을게요. 제가 전에는 오른쪽처럼 앉아서 했는데 어느 분께서 무릎 꿇고 해보라고 하셔서 이렇게 바꿨더니 고관절이 절로 접혀서 힙 힌지도 너무 잘 되고요. 발 부분이 케이블에 걸리지 않아서 자극에 너무 좋더라고요. 이완할 때도 가슴은 계속 위쪽을 유지해주세요. 여기까지가 메인 운동 전 등 활성화 루틴이에요. 이제 메인 운동 컴파운드 세트 들어갈게요. 세 운동 간의 휴식 없이가 한 세트고요. 기본 중에 기본 랫풀다운부터 시작해요. 무게는 저는 십오에서 이십 킬로그램 자극 딱 오는 정도로 해줬어요. 개수는 열다섯 개 정도 해줬고요. 본인에게 가벼운 무게로 하시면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로 해주세요. 이건 역시 겨드랑이 밑이 일 번, 그냥 팔은 따라만 오기. 바는 수직으로 쭉 내려주세요. 바로 쉬지 않고 시티드 로우로 연결해 줄게요. 겨드랑이 밑을 뒤로 보내면서 밑으로 쿡 찍는 느낌. 뒤로만 보내지 말고 밑으로 쿡 찍어야 상부 승모근이 덜 쓰여요. 항상 등 운동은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가 일 번, 그 다음에 팔은 따라만 오는 거예요. 이완할 때도 계속 가슴을 들어주시고요. 이완할 때 몸이 딸려가지 않게 배를 등으로 꾹 붙이면서 버텨주세요.
시티드 로우 끝나고 바로 밴드 로우. 이건 드랍 세트처럼 자극을 더 짜주는 느낌이에요. 바로 쉬지 않고 시티드 로우 그 느낌을 그대로 밴드 저항에 맡기면서 자극을 최대로 뽑아주세요. 이건 역시 뒤로만 당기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 밑을 밑으로 꾹 내리면서 뒤로 당기는 거예요. 자, 이 세 개까지 다 했으면 이제 쉬는 거예요. 이게 한 세트예요. 이 루틴 제가 실제로 저중량으로 자주 하는 조합인데 브이로그에 종종 올렸는데 따로 정리 요청이 많아서 따로 제작해봤어요. 메인 운동이라 저는 다섯 세트 했는데요. 세 세트 이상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케이블 standing one arm row예요. 등 운동 마지막에 덤벨 one arm row 많이 하잖아요. 저는 그거를 케이블로 해봤어요. 케이블의 저항이 계속 걸려있기 때문에 덤벨보다 저중량으로도 자극을 꽉 줄 수 있어서 저는 케이블 좋아해요. 최대 수축 지점에서 잠깐 저렇게 멈춰주셔도 좋아요. 이건 역시 드랍 세트처럼 바로 쉬지 않고 같은 쪽 밴드로 해줄게요. 저처럼 저 겨드랑이 밑 일 번 자극 부위에 손을 대고 자극을 느끼면서 하면 더 좋아요. 이건 역시 케이블 느낌을 그대로 밴드의 저항에 맡기고 완전 저중량, 고저항, 고반복으로 자극을 꽉 줄 수 있어요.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저 손을 얹어놓은 겨드랑이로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면서 당겨보세요. 저중량이지만 다음날 등 근육통이 너무 좋은 루틴이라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떠셨어요? 괜찮았어요? 저 메인 운동 전에 하는 운동들은 제가 등 운동하기 전에 항상 하는 루틴들이거든요. 메인 운동 전에 항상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정말 등 자극이 달라요.